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조용입니다. 여드름으로 인한 후유증 중에 대표적인 게 여드름 흉터인데요. 어, 여드름 흉터 시술을 고민 중이시거나 여드름 흉터 시술을 받았지만 만족도가 떨어진다면 오늘 이 영상을 주목해 주세요.
여드름 흉터 종류가 여러 가지인가요?
어, 여드름 흉, 흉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볼록 나온 여드름 흉터, 켈로이드, 목에 주로 많이 생기고 턱에 생기는데 켈로이드 또는 비대성 흉터라고 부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어, 얼굴 볼에 생기는 움푹 파인 위축성 흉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드름 흉터 중에서도 함몰된 흉터, 위축성 흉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드름 흉터 치료는 언제 받는 게 가- 좋을까요?
어, 치료 시기와 방법에 따라서 치료 효과가 크게 차이가 나는데요. 아, 모든 대부분의 치료가 그렇듯이 여드름 흉터도 초기에 바로 치료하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아, 흉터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초기에 치료를 시작하면 치료 기간도 단축시킬 수 있고 치료 횟수도 줄일 수 있고 효과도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심한 여드름 흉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 여러 번 반복 치료가 필요하고 또 치료할 때 한 가지 방법만 가지고 치료하는 것보다 복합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오래되고 깊은 흉터는 흉터가 심하기 때문에 한 가지 방법으로만 치료했을 때도 물론 좋아질 수 있지만 그 결과가 아, 백 퍼센트 만족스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치료 방법이 아닌 복합 치료로 진행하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드름 흉터 치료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여드름 흉터 치료는 다양한 치료 방법이 있는데 흉터의 깊이, 형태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선택해서 복합 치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우선 가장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레이저는 프락셀 레이저인데 피부에 미세한 홀을 만들어서 진피층의 재생을 유도하는 그런 방식의 치료입니다. 그런데 기존 프락셀 치료는 통증도 좀 심하고 피부 표면에 열이 가해지고 딱지가 생기는 등 피부에 손상이 많아서 다운타임, 회복 기간이 길다는 단점이 있어서 불편을 느끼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저희 병원에서는 이런 불편함을 줄이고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아이콘 엑스디라는 그러니까 프락셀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 좀 업그레이드된 프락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엑스디 레이저는 도장을 찍듯이 피부 표면을 깊게 눌러는, 눌러주는 시술 방법으로 어, 피부 손상은 최소화하면서 레이저 빔이 진피층 깊게 침투돼서 콜라겐을 자극하는 효과는 더 높아졌습니다. 기존의 피부를 뚫고 들어가거나 피부에 손상을 주는 프락셀 시술과 달리 피부 표면에 가해지는 열 손상이 적어지고 딱지가 덜 생겨서 환자분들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니들 알에프라는 미세 바늘을 사용한 고주파 치료를 하기도 하는데요. 피부 속 깊이 바늘이 들어가서 고주파로 콜라겐을 자극해서 딱딱해진 걸 풀어주고 새로운 콜라겐을 생성을 유도하기 때문에 흉터가 차오르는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 속에만 고주파가 전달되기 때문에 피부 표면에 딱지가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다음으로 도트 필링이라고 알고 있는 티씨에이라고 하는 화학약품을 도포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페놀, 뭐 산처럼 어떤 화학 물질인데 흉터 부위에 일종의 화학적 화상을 일부러 입히고 회복하는 과정에서 콜라겐이 흉터를 밀어 올리면서 흉터가 좋아지는 원리를 이용한 치료로 아이스픽 픽 scar하고 boxcar scar, 그러니까 그 송곳처럼 날카롭게 생긴 그리고 널찍한 scar에 효과적입니다. 여드름 흉터 중에서도 증상이 심해 치료가 잘 안되는 흉터가 있는데요. 매우 깊은 형태의 아이스픽 흉터나 boxcar 흉터가 대표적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인 레이저 치료나 필링 등 방법으로는 치료로도 물론 할 수는 있지만 시술 시간이 너무 오래 소요되기 때문에 흉터 부위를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게 효과적인데요. 바로 그 부위만, 그 딱딱한 아이스픽 흉터만 펀치로 제거하는 시술입니다. 흉터 부위에 원통형 모양의 좁고 깊, 길게 생긴 펀치 기구를 이용해서 그 부분을 도려내고 절제된 부분을 빼낸 다음에 한 땀 정도 이제 바늘로 살짝 봉합하는 방법인데요. 너무 깊어서 레이저나 프락셀로 힘든 깊은 흉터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여드름 흉터 치료를 진행하다 보면 아무래도 피부가 자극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국이 남거나 얼굴에 빨개지는 홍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엑스엘브이 레이저라고 하는 피부 재생, 붉은기를 진정해주는 치료를 같이 하면 붉은 자국이나 홍조 개선, 또 흉터 피부 재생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드름 흉터 치료는 다양한데요. 여드름 흉터는 반복적인 치료가 필요한 만큼 끈기를 가지고 꾸준히 치료를 받으신다면 분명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개개인의 흉터 유형에 따라 치료 방법을 다르게 적용해야 하는 특이성도 있기 때문에 어떤 세간에 알려진 유명하다는 치료만 무작정 따라하거나 한 가지 치료만을 고집하기보다는 피부과 전문의와 상의해서 본인의 상태에 맞는 치료 계획을 잡고 체계적으로 치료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